안녕하세요, 솔향 산행입니다. 오늘 또 변함없이 산을 찾았어요. 에, 산을 와서 지금 한, 한 시간 좀 다녔는데 여기 좀 한번 보세요. 아, 진짜 진짜 이렇게 좋은 난초가 있네요. 예, 목란에, 아, 목란에다가 이렇게 봐보세요. 아, 예, 이건 떡잎장입니다. 치마이, 치마 입장. 와, 진짜 이렇게 좋습니다. 아주 오늘 또 제 눈을, 눈을 아주 반겨줬습니다. 아이고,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봐도 좋고 저렇게 봐도 좋고 아주 힘도 얼마나 넘칩니까? 난초가 힘이 팡팡 넘쳐요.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죠? 잘 지내고 계시죠? 예, 항시 건강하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산에 가시면 또 대박도 나시고. 자, 여기 보세요. 이쪽이 편이 이렇게 다 좋습니다. 이렇게 편이 좋아요. 발전도 잘 되고 편들이 다 좋아요. <laughs> 아, 여기가 또 보면 재미난 난초가 여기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봐보세요. 예, 우리 이런 난초는 제가 이렇게 산채에다가 우리 구독자님, 초보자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아 보여요. 난초가 아주 좋아 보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신화가 몇 개가 나왔네요. 봐보세요. 아이고, <clears throat> 여기 얘가 좀 싹수가 있어 보이는데, 얘가, 얘가 좀 싹수가 있어 보입니다. 얘가 싹수가 있어 보이고, 음, 여기도 있는데 그렇고, 자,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여기가 대밭인데, 여긴 제가 이쪽으로는 마삭줄 보러 오는 옆입니다. 예, 혹시 또 마삭줄에 변이종이 나왔는가 궁금해서 또 왔는데, 예, 이렇게 이렇게 난초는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이쪽 앞태기, 요 앞태기가 이렇게 난초가 많이 나와 있어요. 여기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봐보세요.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아, 잎이 이렇게 힘이 넘쳐요. 난초가 이렇게 힘이 넘칩니다. 와, 또 편 좋아요. 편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편이 좋아요. 네. 그러나 뭐 이렇다 할 표시가 표시가 없어 가지고 좀 내가 좀 그렇습니다.
야, 난초는 이렇게 많은데, 봐보세요. 이 안으로도 이렇게 난초가 많습니다. 이 안으로 이렇게 난초가 많아요. 꽃 보러 와야 되겠습니다. 여기도, 여기도 꽃 보러 와야 돼요. 제가 여기는 꽃 보러 안 와봤거든요. 예, 꽃 보러 안 왔는데 내년에는 제가 꽃 보러 와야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있는 거 봐서는, 예, 꽃이, 왜냐면 서성도 띄고 하는 거는 꽃이 뭐가 좀 물어준다는 얘긴데요. <laughs> 그것도 와서, 어? 산책해봐야, 산책해봐야 알겠죠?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도 요즘에 좋은 것 좀 채취하셨나 어쩌셨나? 우리 장단엽, 장단엽 사장님이 또 이렇게 요즘에 전번에는 <clears throat> 좋은 거 많이 하셨는데 요새는 어째 연락이 없으니까 좀 궁금하네요. 궁금해요. 네, 보세요. 이렇게 궁금합니다. <clears throat> 좋은 거 좀 많이 채취하시고 하셔야 되는데, 예. 좋은 것도 많이 채취 좀 하시고 대박 좀 펑펑 터져야죠. <laughs> 음. 와, 얘는 보면은 이렇게 올라오네요. 이야, 이거, 이거 뭔 끼가 있는 거 아닐까요? 와, 봐보세요. 묻혔다 올라오는 건가, 끼가 있는 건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으로서는. 아, 그러나 아주 얘 하나만 봐도, 얘 하나만 봐도 아주 흐뭇합니다. 지금으로서는 흐뭇해요. 야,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길인데, 여기 길인데도 이렇게 난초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한번 또 봐보시겠습니다. 봐보세요. 여기는 난초가 이렇게 두 개가 다 똑같이, 어? 어디 갔다. 여기는 보면 두 개가 다 똑같이 기업으로 나오고 있어요. 여기는 여기 보시면 다 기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
얘도 채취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어. 근데 요쪽 난초들이요, 요쪽 난초들이 다 그러네요. <laughs> 봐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보시면 네, 다 그렇습니다. 아, 이건 잎이 좋습니다. 아주 편이, 편이 좋아요. 이게 편이 아주 짱입니다. 그리고 얘들 또 이렇게 끼가, 끼가 다 조금씩 있습니다. 서반차라 한번 배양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 끼가 있네요. 잎도 좋고, 잎도 좋고, 이렇게 좋아요. <laughs> 오늘 자, 어제 한 두 개를 봤습니다. 저쪽에서 변 하나 받고, 단엽은 아니고 변이고, 여기 와서 이렇게 끼 있는 난초, 끼 있는 난초도 보고 두 개는 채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또 저를 눈요기를 또 해주고 있어서 저는 감사합니다. 저는 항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두 개만 가져갈 것이 제 눈에는 지금 제 눈에는 두 개밖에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두 개도 황송하지요. 변도 이쁜데 변은 단엽으로 갈 수도 있는, 제가 봐서는 단엽으로 갈 수 있는 개체입니다. 이것은 단엽으로 갈 수 있는 개체이기 때문에 아주 저는 좋습니다. 아, 그러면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, 제가 또 좋은 난초를 보이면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얘도 원체 동자묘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다는 건 참 힘든 건데, 제가 이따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채취를. 그래서 어쨌든 얘만, 얘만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얘는 변도 좋고 아주 딱 오가갖고, 봐보세요. 딱 오갔습니다. 다 오갔어요. 다 오가가지고 <laughs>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난초입니다. 아주 좋아요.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 건강하시고 산에 가시면 대박도 나시고, 그럼 제가 요거 채취하고 또 다른 데 가서 보다가 또 좋은 거 눈에 보이면 또 영상을 또 켜서 보여드리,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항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대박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